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개인 방송을 하고 있는 빤다입니다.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해서 오늘 주제는 해외선물 무료 모의 투자로 진짜 도움이 될까? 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무료 모의 투자, 그거 그냥 게임 아닌가요? 실전이랑 전혀 다르다던데 굳이 해야 하나요? 해외 선물을 시작하려는 분들 혹은 이미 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무료 모의 투자가 정말 도움이 되는지 의문을 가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해외선물 무료 모의투자의 진짜 역할, 도움이 되는 경우 vs 전혀 의미 없는 경우, 실력을 키우는 모의투자 활용법, 이 세 가지를 솔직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2. 해외선물 무료 모의투자란? 무료 모의투자는 실제 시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상 자금을 사용해 매매를 연습하는 시스템입니다. 나스닥, S&P 마이크로 상품, 실제 차트, 실제 호가, 실제 지표. 하지만 돈만 가상. 즉 시장 환경은 실전과 거의 동일하지만 심리와 리스크는 전혀 다릅니다. 3. 무료 모의 투자가 도움되는 이유 3가지. 차트와 상품에 익숙해진다. 해외 선물은 변동성이 크고 속도가 빠릅니다. 모의 투자를 통해 캔들 움직임, 본장 야간장 변동성 차이, 지표 반응 속도를 돈 잃을 걱정 없이 체득할 수 있습니다. 2단계 없이 바로 실전 들어가는 건 면허 없이 F1 레이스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매매 시스템을 검증할 수 있다. 이 전략이 진짜 먹히는 전략인가? 진입 기준, 손절 위치, 익절 기준, 승률과 손익비. 이걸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단계가 바로 모의 투자입니다. 감이 아니라 숫자로 검증할 수 있어요. 실수 패턴을 미리 확인한다. 모의 투자를 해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실수들이 있습니다. 손절 못하고 버티기, 연속 진입, 본장 변동성에 쫄아서 손절, 방향 없이 눌림목만 추격. 이걸 실제 돈 잃기 전에 경험하고 고칠 수 있다는 게 모의 투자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4. 그런데 왜 모의 투자는 쓸모없다는 말이 나올까? 이 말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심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돈이 아니니까 무리한 진입, 손절이 의미 없어짐, 수익 나도 감흥 없음. 이렇게 하면 실전과 전혀 연결되지 않는 게임이 됩니다. 5. 무료 모의 투자가 전혀 도움 안 되는 경우. 아래에 해당되면 모의 투자는 시간 낭비입니다. 목표 없이 매매, 실전과 다른 수량 사용, 손절 없이 매매, 매매 기록 안 남김, 어차피 가짜니까라는 마인드. 이건 연습이 아니라 클릭놀이입니다. 6. 진짜 도움이 되는 모의투자 활용법 핵심. 실전과 동일한 환경 만들기. 실전에서 쓸 계약수 그대로. 실전과 동일한 손절 기준. 본장 시간에만 매매. 수익이 아니라 규칙 준수를 목표로. 모의 투자의 목적은 돈 버는 연습, 규칙 지키는 연습. 오늘 손절 잘했는가? 계획 없는 진입은 없었는가? 반드시 기록하라. 모의 투자에서 수익보다 중요한 것. 진입 이유, 손절 이유, 감정 상태.
결과, 이 기록이 쌓이면 실전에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됩니다. 7. 그래서 결론은? 해외선물 무료 모의투자 도움된다. 단 조건이 있다. 제대로 하면 실력 쌓인다. 대충 하면 아무 의미 없다. 모의투자는 수익을 만드는 도구가 아니라 손실을 줄이는 도구입니다. 이걸 이해한 사람만이 실전에서 오래 살아남습니다. 8. 마지막으로 지금 해외 선물을 준비 중이시라면 절대 모의 투자를 건너뛰지 마세요. 하지만 대충 해보고 실전 가야지라는 생각이라면 차라리 하지 않는 게 낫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외선물 빤다 방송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